여러분, 요즘 증시에서 가장 뜨겁게 불리는 단어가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가격이 널뛰기 하는 코인이 아니라 달러, 원화, 엔화 같은 실물 자산 가치에 1대 1로 고정된 디지털 화폐, 그래서 이름도 스테이블이에요. 즉 안정적인 코인이라고 부르는 거죠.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이 단순히 가상자산의 영역을 넘어서 결제, 송금, 게임, 핀테크 전반으로 빠르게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은 엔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육성 정책을 공식화했고요. 국내 금융당국도 AML, 즉 자금 세탁 방지 제도를 보강하면서 법제화를 서두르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어떤 게 될까요? 바로 누가 이 스테이블 코인을 실제 서비스에 녹여서 돈을 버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죠. 따라서 오늘은 두 가지 방향성을 가진 기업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게임에서 스테이블 코인 결제를 직접적으로 상용화시킨 기업, 그리고 두 번째는 국내 API 결제 인프라를 장악하고 있는 기업. 한쪽은 컨텐츠 결제 융합 모델이고요. 다른 한쪽은 온라인, 오프라인 결제 인프라의 관문 역할을 하는 기업이에요. 두 기업 모두 스테이블 코인 테마의 실질적인 수혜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이 전반적으로 다 하락을 했어요. 코스피 같은 경우 0.68%, 그리고 코스닥은 1.31%가 하락을 하면서 전체적인 장 하락세가 나타났습니다. 코스닥, 코스피 합쳐서 상한가가 하나밖에 나타나지 않았을 정도로 전체적으로 약간 우울한 장이었어요. 이번 주 내내 진행될 잭슨홀, 여기가 최대 관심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들이 나올지, 파월 의장이 금리를 인하시킬지 계속해서 모한 형태를 보일지 상당히 중요한 주간이에요. 이와 관련해서도 오늘 20일 날 암호화폐 관련돼서 토론이 있습니다. 여기서 스테이블 관련된 이야기가 나올 텐데 이게 우리나라에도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판단을 해요. 즉 지금 오늘 전반적으로 하락한 가운데서 스테이블 코인 지금이 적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겐세일 기간 동안 오늘 말씀드리는 두 기업 제대로 잘 대응해서 대응 전략 세워서 가져간다면 엄청난 수익 올릴 수 있어요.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살펴볼 종목은 첫 번째로 미투온이에요. 이 회사는 원래 소셜 카지노 마인드 스포츠 게임사로 알려져 있죠. 대표적으로 풀팝 홀덤 그리고 풀하우스 카지노는 글로벌 유저가 상당히 많아요. 그런데 단순히 게임사에 머무르지 않고 최근에는 웹툰, 드라마 그리고 K-뷰티로 확장을 하면서 종합 엔터테인먼트 플랫폼으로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언론에 보도된 미투온 고스트 스튜디오 2분기 실적이 발표가 됐어요.
실적도 견조합니다. 2025년 2분기 잠정 매출이 223억이에요. 그리고 영업이익은 29억 원으로 특히 자회사 고스트 스튜디오가 드라마 웹툰 IP 제작으로 매출을 204억 원을 올리면서 든든한 축을 형성을 했습니다. 즉 게임 결제에다가 컨텐츠 IP까지 양 날개를 갖추고 있는 셈이에요. 그런데 투자자들이 지금 눈여겨봐야 할 건 단연 스테이블 코인 결제입니다. 6월에 정식으로 오픈한 이 글로벌 카지노 플랫폼이죠. 에이스 카지노. 여기는 그냥 온라인 게임이 아니에요. 국제 규제기관이죠. 안주환 게이밍 보드에 공식적으로 라이센스를 받았고요. 무려 180여 개국에서 합법적으로 서비스가 가능한 구조예요. 우리가 아는 그 온라인 불법 카지노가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결제 수단으로 사용되는 거예요. USDC 서클 그리고 USDT 테더, 이와 같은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을 직접적으로 결제에 도입을 했다라는 거죠. 시청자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합법성이에요. 그리고 국경이 없는 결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기존에는 게임사들이 지역별 규제와 앱스토어 수수료 때문에 결제가 제한적이었죠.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이 장벽을 무너뜨렸다라는 겁니다. 즉 앱스토어를 거치지 않고서 카드사 규제도 피해가면서 유저는 빠르고 안정적으로 결제를 할 수가 있고요. 회사는 결제 수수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수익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구조가 된다는 거예요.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스테이블 코인 자체 브랜드를 출원을 했다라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USDC나 USDT를 사용하다가 이제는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출원을 했어요. 이 총 6종의 스테이블 코인 브랜드를 한국하고 홍콩에서도 출원을 하면서 단순한 결제 수단을 넘어서 자체 코인 생태계까지 확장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정리를 하면 미투온은 게임 유저를 기반으로 스테이블 코인 결제 경험을 가진 가장 먼저 시장에 보여주고 있는 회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미투온 그룹 기사에서 나온 것처럼 하반기 게임과 컨텐츠 뷰티 전방위 공략을 하면서 앞으로 하반기에 더 크게 주목을 받아볼 수 있는 기업이 확실해요. 그렇다면 우리 시청자분들이 체크해야 할 포인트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에이스 카지노 앞에서 보셨죠? 글로벌 확장이 얼마나 빠르게 거래액으로 실질적으로 이루어질지 이거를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되겠죠. 두 번째, 고스트 스튜디오의 IP와 게임 트래픽이 결합해서 이 컨텐츠 그리고 뷰티, 결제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가 있는지 이 두 가지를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미투온의 실질적인 매출도 당연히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되면 미투온의 주가 지금보다 월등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히 차트를 보면서 대응 전략들을 좀 세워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해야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가장 큰 수익의 극대화를 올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매일같이 어떤 종목을 선택을 해야 될지, 어떻게 급등주를 잡아야 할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이거에 대한 해답도 바로 오픈해 드릴 테니까 집중하시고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눌러주셨으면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딱 2초면 충분합니다. 영상 하단에 엄지척 한 번만 눌러주세요. 자, 그 전에 잠깐 여러분 주식 투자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거죠? 바로 꾸준한 수익이죠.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매일 아침마다 급등이 나올 만한 주식 세 가지 종목 선별해서 공유해 드린다고 약속을 드렸죠. 상위 1% 트레이더들이 어떤 종목에 집중을 하고 있는지 그 설명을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보세요. 여기 날짜가 써 있죠. 클릭도 됩니다. 드래그, 스크롤 전부 다 되기 때문에 뭐 포토샵을 하거나 수정을 한 내용이 아닌 실제 텔레그램인 걸 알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100% 무료 급등주라고 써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시간대도 보이시죠? 오전 8시 31분, 46분, 그리고 57분 이렇게 모두 다 장 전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세 종목 모두 보내드렸어요. 그 중에 첫 번째 종목으로 추천드린 게 스튜디오 미르입니다. 최근 뭐 K-팝, K-푸드, K-컬처, K 관련된 종목들 상당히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이러한 K컬처 관련된 섹터들 관심 종목에 넣어두셨다가 타이밍만 잘 맞추면 충분히 수익 실현 가능합니다. 텔레그램 보시고 장 전에 대응하셨으면은 마이너스 0%로 시작해서 17.05%까지 시원하게 상승하는 모습 볼 수 있어요. 제가 오전 8시 31분에 보내드렸고요. 아무리 못해도 17% 수익 실현 가능했습니다. 두 번째 추천드린 종목은 TP예요. 제가 오전 8시 46분에 보내드렸고요. 최근 남북관계 화해 무드로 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개성공단 토지권을 보유하고 있죠. TP. 관심있게 지켜봐야 될 종목입니다. 시초가 대응하셨으면은 마이너스 2.68로 시작해서 6.85%까지 커다랗게 상승하는 모습 볼 수 있어요. 적어도 8% 정도의 수익은 충분히 가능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내드린 종목은 우양이고요. 지금 실적 시즌 맞이해서 영업이익이 152%나 증가를 했습니다. 당연히 관심있게 보셔야 되는 종목 맞고요.
텔레그램 보시고 시초가 대응하셨으면은 2.97%로 시작했지만 진짜 어마무시하게 26.11%까지 올라가면서 커다란 수익 안겨드렸어요. 시초가 대응하셨으면은 23% 엄청난 수익 실현 가능했겠죠. 이렇게 오늘도 17%, 8% 그리고 23%라는 장이 이렇게 안 좋은데도 엄청난 수익 실현 가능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제가 왜 이 종목을 추천을 했는지 그 설명을 집중해서 보시면은 개인적으로 매매하실 때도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제 관심 종목만 오늘 따라 하셨어도 적게는 100만원, 많게는 1000만원 정도도 충분히 수익 실현 가능했겠죠. 이슈가 살아있고 매집이 확인됐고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이에요. 따라서 집중 투자한다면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최근에 장이 너무 안 좋아요. 하지만 이렇게 제가 오전 8시 31분, 46분, 57분 장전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이런 종목들 보내드렸는데도 잡지 않는다는 거는 또 장도 안 좋은데 돈을 준다고 해도 그냥 발로 차버리는 거랑 뭐 다름이 없습니다. 선택은 자유지만 100% 무료 급등주 텔레방 한번 입장해 보셔야겠죠. 특히 다시 한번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제대로 알고 투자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쩔 땐 수익을 보지만 어쩔 땐 손실을 보고 꾸준하게 수익이 안 나시는 분, 유료방 들어가서 회원비 손해보고 원금도 손해보시고 있는 분, 뉴스를 봤는데 어떤 종목하고 연관이 되는지, 이 종목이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고민하고 계신 분, 이런 분들은 특별히 100% 무료 급등주 텔레방 들어오셔서 공부하시면서 꾸준히 하루에 10에서 30%씩 수익 실현하시면은 이런 고민들 다 해결 가능하십니다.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뭐 이런도 주실 필요 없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는데 어렵지 않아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창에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링크 클릭하셔서 전용 페이지 뜨면은 체크하시고 체크 체크 그리고 급등주라고 적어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텔레그램 방 100% 무료 급등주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 이렇게 작성하는데 5초면 충분합니다. 장이 안 좋아도 급등주는 계속 나타납니다. 이 급등주 잡으시는 분은 계속해서 수익을 보시는 거고요. 못 잡으시는 분은 장 탓하면서 계속 안 좋아지시는 거예요. 5초 투자하셔서 내일은 꼭 이 급등주 잡아서 수익 실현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간단하죠? 계속해서 미투온의 차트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제가 미투온 추천을 드렸었죠. 오늘 장 전체가 전반적으로 하락하면서 우리 시청자분들, 주주분들 걱정이 상당히 크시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올라갈 종목은 반드시 올라가요.
어제 제가 미투온 추천을 드렸는데 오늘 그나마 다행히게 미투온 10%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지금 이 정도 상승해가지고 될 것도 아니고요. 앞으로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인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지난주 방송에서부터 계속 제가 이번 주 가장 큰 변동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잭슨홀에서 현재 FOMC 회의부터 시작을 해서 암호화폐 그리고 월마트 실적 발표 여러 가지 경제적인 것들 이슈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에 따라서 우리나라 장시장도 출렁이고 있지만은 미국 장시장도 출렁이고 있어요. 특히 가장 중요한 게 금요일이에요. 이 금요일날 파월 의장, 연준 의장이죠. 파월 의장이 금리를 9월달 금리를 인하를 할지 아니면은 계속 유지를 할지 이거를 발표를 합니다. 그런데 둘 다가 인하를 안 하겠다라고 발표를 해도 좋고요. 인하를 하겠다라고 해도 좋아요. 이거는 어차피 다 인정하고 예상을 하고 있는 변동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주식시장에서 아예 방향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가장 염려를 지금 하고 있는 게 미국 주식시장이나 다 똑같아요. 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모호하게 답변을 하는 겁니다. 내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좀 경제 상황을 좀 봐야 되겠다 이렇게 애매하게 모호하게 말을 하는 순간 장시장이 방향성을 잃어버리게 돼요. 즉 국내 시장 주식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지금 미국 나스닥 다우지수에서도 이 부분을 상당히 신경을 쓰고 있어서 여러분들 금요일 날 꼭 이 변동성 체크하시고 다음 주 대비하셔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잠깐 곁다리로 빠졌는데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미투온의 차트를 좀 살펴보면은 수렴한 이후에 다시 확산시키면서 정배열 이뤄갔는데 그동안 상승 조정 상승 조정 계속해서 반복된 모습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서 이평선들은 안정적으로 지금 현재 정배열 유지하고 있는 상태예요. 심지어 오늘 장이 이렇게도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수급 세력들은 미투온에 들어왔습니다. 다시. 그래서 앞으로 장이 더 좋아지면 날아갈 거라고 분명히 판단을 해요. 미투온의 단기 1차 목표가는 7,000원 보고 있습니다. 이 7,000원 돌파가 상당히 중요해요. 7,000원을 돌파하는 순간 계속해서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1차 대응은 7,000원 보고 대응하시면 되시겠고요. 현재 정부에서도 늦어도 10월달 안으로 이 법제화 문서 작성한다고 하죠. 뉴스도 거 보셨을 겁니다. 지금 더 이상 정부가 늦출 이유도 없고요. 늦춰서도 안 되는 이유들이 상당히 많아요. 미국에서는 벌써부터 와이오밍 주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세금도 내고 전체적인 것들 다 실질적으로 상용화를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늦어지면은 원화가 달러한테 다 잡아먹히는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늦어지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시청자분들 잘 대응만 하셔서 분할 매집 통해서 전략만 잘 세우면 늦어도 8월달, 9월달 안에 엄청나게 상승을 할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는 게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따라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변동성들 다 체크를 할 거고요. 당연히 기본적으로 호가 분석을 통해서 현재 수급이 들어오는지 나가는지 아니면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지, 당연히 스테이블 코인의 섹터의 움직임, 전체적인 섹터 안에 들어가 있는 종목들 상당히 많죠. 이 섹터 안에서도 순환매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 순환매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개별 차트의 움직임은 지금 상승기로 갈 건지 조정을 갈 건지 아니면 리스크 차원에서 현금화를 해야 될지, 이러한 모든 분석 자료들 다 만들어서 대응 전략 세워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 통해서 이런 대응 전략들, 분석 자료들 다 오픈해 드릴 거예요. 들어오셔서 하실 거는 딱 한 가지예요. 알람만 설정해 주셔서 실시간으로 안내도 드리고 있으니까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단 1원도 받고 있질 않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돼요. 제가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 하단에 엄지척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이 소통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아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창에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요, 전용 페이지가 뜨고요. 여기서 체크, 체크, 체크 하시고 미투온이라고 적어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입장 가능하십니다. 제출하는데 딱 5초면 충분하죠. 들어오셔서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분할 매집 방법들 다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종목은 쿠콘이에요. 쿠콘은 이 AIP 전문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국내외 2,500개 제휴 기관을 가지고 있고요. 5만 개의 비즈니스 데이터, 그리고 250개 이상의 API 서비스를 연결해주는 플랫폼 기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기업과 금융기관들이 필요로 하는 데이터와 결제 기능을 이 AIP 서비스 하나로 묶어서 공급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쿠콘이 스테이블코인 결제 시장 진출을 본격화를 했어요. 최근 쿠콘이 던진 카드는 바로 스테이블코인 인프라입니다. 쿠콘은 국내 200만 개 이상의 오프라인 가맹점과 ATM 4만 대의 인프라를 이미 보유한 네트워크 위에 QR코드 결제, 출금 서비스를 얹겠다고 선언을 했어요. 단순 비교를 하자면 게임처럼 한정된 영역이 아니라 실생활 결제 전체에 스테이블 코인을 녹여내겠다라는 전략이죠. 실질적으로 8월 달에 유니온페이, 그리고 9월 달에 위챗페이, 글로벌 간편 결제를 국내 가맹점에서 바로 쓸 수 있게 열고, 이후에는 인도네시아 중앙은행이죠. 리퀴드와 제휴 확대까지 이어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11월에는 싱가포르에서 열리는 핀테크 페스티벌에 참가해서 글로벌 파트너와 협력을 강화할 예정도 가지고 있어요. 이러한 쿠콘 상반기 영업이익을 발표를 했어요. 실적도 탄탄합니다. 2025년 상반기 영업이익이 90억 원이 넘어요. 전년 대비 14.9%가 성장을 했어요. API 데이터 비즈니스라는 안정적인 캐시 카우가 있으니까 신사업 추진도 무리 없이 이어갈 수 있는 겁니다. 쿠콘이 중요한 이유는 이미 인프라를 다 깔아 놓았다는 거예요. 가맹점, ATM, API 전용망까지 구축해둔 상태라서 규제만 정리가 된다면 이 스테이블 코인을 바로 실생활 결제와 현금화로 연결시킬 수 있는 인프라를 가지고 있다는 게 가장 핵심이죠. 즉 미투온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글로벌 게임 결제 시장을 공략을 한다면은 쿠콘은 국내외 생활 결제 인프라의 관문이 되는 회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는 스테이블 코인을 단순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보유하는 걸 넘어서 실제로 편의점, 식당, 그리고 해외 관광객 결제까지 연결할 수 있는 그림을 쿠콘이 그리고 있는 거예요. 쿠콘의 차트를 좀 살펴보면 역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 대부분은 비슷한 차트 모습을 하고 있죠. 이평선들 수렴시켰다가 스테이블 코인 관련돼서 법자 이야기가 나온 6월달부터 계속해서 확산시키면서 정배열 형태로 이루어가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상승과 조정, 그리고 상승과 조정 패턴을 반복하는 것도 똑같은 패턴을 보이고 있어요. 현재 단기간에 커다랗게 상승시켰던 이 매물대를 지금 소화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정 기간 동안에 커다랗게 물량의 출회 없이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모습 볼 수 있어요. 기술적 분석으로도 과매수 구간에 들어갔던 RSI가 이제는 50선 근처로 지표 나타내면서 다시 한번 발돋움할 수 있는 모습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 매수가가 어디서 매수를 하셨는지 알면은 정확한 분석을 해 드릴 텐데, 방송상이다 보니까 어떻게 어떻게 어디서 잡으셨는지 제가 정확히 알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평균적인 걸 말씀을 드리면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최고가 53,100원 여기서 잡으신 분들 계시면은 조금 힘들고 고통스럽더라도 분할 매집 잘 통해서 비중 조절 잘 하면은 무조건 넘어갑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그 아래에서 현재 매수가가 돼 있으신 분들은 지금 조정 기간 동안에 충분히 분할 매집 가능합니다. 지금은 매도할 때가 아니에요. 가지고서 분할 매집만 잘 하면은 더 크게 수익에 극대화 올릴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다라고 보는 게 더 맞습니다. 쿠콘의 1차 목표가는요, 단기 1차 목표가로 이 45,000원 보고서 대응하시면 돼요. 45,000원 일단 저항선 뚫고서 올라가야지 최고가 53,000원 깰 수 있습니다. 그리고 45,000원 넘어가는 순간 53,000원까지는 여유있게 올라갈 걸로 판단할 수 있어요. 올라갑니다. 제가 계속해서 올라간다 올라간다 말씀을 드려도 당연히 이 조정 구간에 오면은 걱정이 되고 공포감을 느끼고 이렇게 느끼는 건 당연해요. 이런 것들이 없으면은 당연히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내리거나 올리거나 할 필요가 없겠죠. 주식 매매 투자기도 하지만 심리적 게임이라고도 하잖아요. 이 심리적 공포감, 이거를 누가 잘 버티냐, 그리고 이 여기에 따른 대응 전략을 누가 잘 세워서 대응을 하냐, 이게 수익을 올릴 수 있는지 올리지 못하는지 이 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게, 혼자서 개인들이 하시면은 버티기가 솔직히 힘들지 않죠. 저도 혼자 하면은 당연히 못 버티죠. 그런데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같은 주주분들끼리 소통하시면서 대응 전략 제가 다 알려드리잖아요. 호가 분석 통해서 변동성, 그리고 섹터 움직임, 섹터에 속해 있는 여러 가지 종목들까지도 다 분석 자료들 소통방 통해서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런 것들 보시면서 소통하시면은 버틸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더 좋은 전략도 나올 수가 있어요. 뭐 유료 회사처럼 유료 회비 받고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소통방 들어오는 방법 앞에서 설명을 드렸죠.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에 고정된 링크가 있어요. 그 링크 클릭하셔서 전용 페이지에서 체크 하신 다음에 쿠콘이라고 적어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소통방 입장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는데 정말 5초? 길면은 10초 정도밖에 걸리질 않아요. 내 돈으로 투자하고 있는데 5초, 10초 뭐 이 정도 돈 들어가는 것도 또 아닌데 투자하셔야죠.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분석 자료들, 대응 전략들 제가 다 소통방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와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혹시라도 뭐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나 아니면 궁금한 종목들 있으면은 문의 주셔도 거기에 대한 답변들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따라서 너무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면 제가 대응하기가 좀 힘들어서 인원 한정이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서둘러서 입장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를 좀 해볼게요. 미투온은 게임사에서 결제사로 스테이블 코인을 직접 게임에 심어서 글로벌 수익을 늘리는 모델이에요. 쿠콘은 API 인프라 기업에서 결제 관문사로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묶어서 스테이블 코인 실생활 결제 시대를 여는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같은 스테이블 코인 테마라도 서비스 적용해서 그리고 인프라 제공이라는 차별점을 좀 가지고 있어요. 두 회사 모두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구체적인 실행 로드맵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이 공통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어요. 우리 실생활에서 실질적으로 상용화가 되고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를 하고 송금을 하고 이런 일상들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을 할 겁니다. 이거를 현재 달러 그리고 엔화, 일본에서 이런 두 가지 기반을 가진 스테이블 코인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우리나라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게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이걸 안 하는 순간 이런 편리한 수수료도 안 들어가고 송금할 때 환전하는 이런 불편함도 없기 때문에 달러나 엔화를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안 한다면은. 그렇게 되면 원화 여기에 다 잡아먹힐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해야 되는 게 맞고요. 어떻게 잘 그리고 언제 하냐가 이게 중요하죠. 이것만 해결이 되면 모든 게 다 끝납니다. 따라서 스테이블 코인 지금 주식 전체 장이 나빠서 조정 구간에 들어가 있지만 다시 한번 이런 조정 구간 끝나는 순간 엄청난 날개를 가지고 올라갈 거예요. 우리 시청자분들, 주주분들 이 기간 동안 대응 전략 잘 하시고 분할 매집 잘 하셔서 올라갔을 때 엄청난 수익의 극대화 올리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요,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영상 만들 수 있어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소중한 시간 내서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8월달 잘 마무리하시고 이번 주 꼭 말씀드렸던 변동성 잭슨홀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소통방 들어오시면 분석자료 제가 다 올려드릴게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 가지고 다시 돌아올 거 약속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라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